자, 이백 번입니다. 클러치의 유격에 대해서 바르게 설명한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자, 동력, 이거 좀 헷갈리시면 안 돼요. 동력 전달 상태에서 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뭐야? 클러치를 밟았을 때는 동력이 어떻게 된다? 차단되는 거죠. 동-, 클러치 페달을 밟아서 동력을 차단했을 때는 클러치 유격이 있다 없다? 없죠. 그때는 우리 공극, 에어 갭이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클러치 페달을 밟아서 압력판이 들어 올려졌기 때문에 압력판과 플라이휠 사이에 어떻게 클러치를 제외한 간극, 그거를 어, 에어 갭 공극이라고 얘기한댔잖아요. 그래서 클러치 페달을 밟아서 동력을 차단할 때는 공극, 그리고 클러치 페달에서 발을 떼가지고 동력을 전달할 때는 이때 뭐가 존재한다? 클러치 유격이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력 전달 상태죠. 어, 클러치 발을 떼서 동력을 전달하는 상태에서 릴리스 베어링과 뭐 릴리스 레버 접촉면 사이의 간극을 말한다. 이게 뭐다? 어, 클러치 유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요렇게 동력이 전달되지 않은 상태, 요거 좀 주의하셔야겠죠. 그러니까 동력이 전달되지 않은 상태니까 뭐야? 클러치 피를 밟아서 동력을 차단한 상태다. 그래서 이거를 말장난에 속지 않게끔 좀 주의 깊게 문제를 봐두시면 좋겠네요.